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창범 목사입니다. 오늘도 구역공과 가스펠프로젝트 어, 십 과 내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과의 내용은 다양한 사람들이 회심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번 십 과에는 실제로 어, 다양한 사람들이 복음에 의해서 변화되는 모습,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점점 다양화가 더욱 심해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다양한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입니다. 자, 첫 번째, 옷감장수 루디아가 복음의 마음을 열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clears throat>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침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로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바울과 새로운 동역자 실라는 하나님께서 그들이 마게도냐, 그러니까 지금의 유럽이죠. 유럽 지역에 가서 복음 전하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십육 장 십일 절부터 마게도냐 지역에서 선교 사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 중에 첫 번째 도시, 그 도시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빌립보라는 도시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빌립보서라고 있죠? 그 빌립보서가 빌립보에 있는 신앙인들에게 전해졌던 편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라는 도시는 굉장히 독특한 어떤 그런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였던 빌립 이 세의 이름을 따서 이 도시의 이름을 설립했거든요. 그런데 그 왕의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이렇게 도시를 지을 정도로 실제로 이 빌립보라는 도시는 그 당시 굉장히 유력한 도시였고, 또 한 가지 독특한 특징은 군인들이 굉장히 많이, 퇴역한 군인들이 많이 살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퇴역한 군인들, 이제 어, 은퇴한 군인들이 살았다라는 의미는 그 빌립보라는 도시에 많은 사람들이 로마의 시민권자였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기에 빌립보에 살고 있었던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은 세금을 대, 내지 않아도 되는 등 로마의 시민으로서 누려야 할 특권들을 굉장히 많이 누리고 살았습니다. 경제적, 정치적 그런 특권들을 누리고 있었고, 또한 <clears throat> 그 빌립보서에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많이 어떤 군대적인 용어들을 사용해야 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어, 그런 문화에 익숙해 있었던 그런 도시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마게도냐 그리고 이 빌립보라는 도시가 바로 하나님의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신 곳이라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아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역의 장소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기대를 하고 어, 그 마게도냐 지역으로 떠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막 뭔가 특별하고 다이나믹한 그런 사역의 일들이 벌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자, 두 번째로 나눌 것은 유럽의 첫 번째 그리스도인 루디아입니다. 말씀드렸죠. 그 바울과 실라가 가서 마게도냐 지역에서 사역을 하는데 뭔가 특별한 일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낙담하지 않고 그 자리에 모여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함께 모여 있었고, 그리고 유대교의 많은 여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때 주님은 복음을 통해서 루디아라는 한 여인의 마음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루디아는 유럽의 첫 번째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기 전에도 이미 루디아는 어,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유대인들에게 동조하고 이스라엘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던 그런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복음을 듣고 그저 유대인에 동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루디아는 침례를 받고 선교팀에 자신의 거처를 내어놓을 정도로 헌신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실 때 정말로 놀라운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 그것을 우리는 기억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실 때 아름다운 열매가 맺힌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아, 세 번째로 한 명의 그리스도인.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제일 좀 주목해야 될 내용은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럽의 첫 번째 그리스도인 어떻게 보면 대단한 능력이 있을 것 같지도 않은 어, 옷감 파는 장사였던 루디아라는 한 여인입니다. 그런데 그 단 한 명의 그리스도인 루디아를 통해서 유럽 선교의 교두보가 마련되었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통해서 한 명의 그리스도인이 바뀌는 것, 한 명의 그리스도인이 회심하는 것, 그것이 전체적으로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한 명의 그리스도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그저 한 명의 그리스도인에 불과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그 한 명의 그리스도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 그것을 우리는 기대하고 소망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종이 자유를 얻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어, 되게 재미난 에피소드죠. 어, 사울과, 어, 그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 사역 중에 나타나는 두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어, 이 두 번째 에피소드는 어떤 내용이냐면 귀신 들린 한 노비, 한 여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종이, 여종 안에 있었던 귀신이 계속 바울과 실라를 쫓아다니며 많은 사람들에게 조금 번잡스럽게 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것을 견디다 못해서 그 여종의 몸 안에 있는 귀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가라 라고 명령하게 되고 실제로 그 여인이, 그 여종이 귀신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되는 사건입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볼까요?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누가는 오늘 그 길거리에서 만나서 자신들을 조금 번잡스럽게 만들었던 그 여종이 귀신 들린 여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귀신은 점치는 귀신이었습니다. 아마 그 당시에 그 여종 안에는 영매 혹은, 어, 귀신의 능력으로 미래를 예측하고 예언하는, 그래서 손님들에게 그 일을 알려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 능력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그것에 대해 돈을 받아서 자신의 여종이니까 그 여종의 주인에게 그 돈을 전해주는, 그래서 그 주인에게 큰 이익을 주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 잡혀있는 그 여종을 자유롭게 귀신을 쫓아버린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우리를 자유케 하는 복음. 어, 복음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우리의 영혼뿐만 자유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들을 자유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여종은 오늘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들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어, 우리를 자유롭게 하지 못하는 것들 사실은 굉장히 많죠. 여러분들은 항상 자유로우십니까? 예, 뭐 자유롭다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으나 한편으로 때로는 우리를 자유롭게 하지 못하는 슬픔이 있을 때도 있고요. 우리, 우리를 자유롭지 못하게 하는 분노한 마음들 또는 아픔 또는 절망, 그리고 세상의 어떤 그 누구도 죽음이라는 것 앞에서 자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그 죽음을 이겨내셨다는, 그래서 우리가 더 이상 죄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다라는 이 복음은 우리를 그 모든 슬픔과 아픔과 분노와 죽음으로부터 자유롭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를 이처럼 자유롭게 만들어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네 번째입니다. 복음 전파를 위한 고난. 여종의 주인들은 바울과 실라가 귀신을 쫓자 난리가 났습니다. 왜요? 그들이 이제 경제적으로 손해를 보게 된 것이죠. 더 이상 자신의 여종이 귀신의 힘을 빌어서든 어떻든 간에 다른 사람의 미래를 예언할 수 없는, 점을 칠 수 없는 상황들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바울과 실라를 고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과 실라는 그 많은 사람들에게 매질당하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여러분 사실요, 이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대우를 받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 그 바울은 그것을 밝히는 것이 선교 사역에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다라고 판단했고 고스란히 그 고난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일, 경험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어, 내가 손해보지 않아도 되는 일들에 때로는 손해를 감수하고 그리고 오히려 그 손해의 길로 걸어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요? 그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길이기 때문에, 그것이 복음을 전하는 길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때로는 감당해야 할 고난, 그 고난들이 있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시고 그 고난으로 인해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 세 번째 주제입니다. 간수가 희망을 되찾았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중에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아멘. 자, 이 간수가 희망을 되찾았습니다 해서 첫 번째 나누고 싶은 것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 실라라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어, 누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 내용의, 내용들을 미루어 짐작해 봤을 때 바울과 실라, 실라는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매우 많이 사람들한테 매를 맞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발에는 착고가 채워져 있고요. 그 상처투성인 모습으로 감옥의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상황, 그 내동정이, 내동댕이 쳐 있을 그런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 오늘 바울과 실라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한밤중에도 복음을 전하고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른 죄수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큰 소리로 기도하고 찬양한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열려진 감옥. 바울과 실라가 찬양하고 기도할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감옥의 문이 열립니다. 발에 채워졌던 착고가 풀리고요. 모든 것이 풀어지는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후에 이를 확인한 간수들, 간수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왜요? 감옥문이 다 열리고 그랬으니 자신들이 애써 잡아놨던 그 죄수들이 다 도망갔을 터이고 그 죄수들이 도망갔으니 자신들이 책임져서, 어, 큰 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아마 예상했을 것입니다. 그것에 두려워했던 간수들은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할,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바울은 그 간수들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멈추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자결하려고 하는 것을 멈추고 이제 복음을 한번 같이 들어봅시다 라고 이야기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어, 세 번째, 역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앞에 루디아 같은 경우는 그저 복음의 이야기를 전해주기만 해도 하나님 앞에 회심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좀 더 놀라운 경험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 놀라운 경험이 있어야 신앙을 받아들이는 계기가 되는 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나오고 있는 이 간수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아마 그냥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했다면 그들이 믿음을 가졌을지에 대해서는 조금은 미지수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들의 눈으로 부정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간수들에게 그 일을 경험케 하셨고 그것을 통해서 간수뿐만 아니라 그 가족들까지 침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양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방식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고 그 복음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이 되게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누구에게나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복음은 민족적, 문화적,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장벽을 초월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모든 이웃과 관계를 맺고 그들 앞에서 복음대로 살아야 합니다. 복음의 메시지를 그들에게 전하고 복음으로 살아갈 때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내 마음에 드는 사람, 내 마음에 드는 방식으로만 복음을 전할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기에 다양한 방법으로 그 복음 전하기를 멈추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우리의 사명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양한 방법을 동원해서 모든 부류의 사람에게 주님의 메시지를 충실하게 전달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반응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마음을 열어주신 사람을 발견하면 지체 없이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교를 위한 많은 어려움이 존재해도 그것을 감당하며 교회와 공동체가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격려하겠습니다. 우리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이 비참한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갖도록 복음으로 살아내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연약하지만 우리 가운데 먼저 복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케 하여 주시니 주님 정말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온 열방 가운데 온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있으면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그들에게 나아가 그들의 방식대로 그들이 원하는 그리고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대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또한 그 가운데 때로는 많은 어려움과 고난들이 있지만 그 고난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기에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또 다른 영혼들, 그 영혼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는 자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십 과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십일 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